트럼프의 타코다라는 이야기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약간 뭐라고 할까요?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렇게까지 시장이 빠질 일인가라고 해석을 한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본인의 지지율 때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한 발 물러난 코멘트를 내놓게 되면서 시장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S&P 500이 1% 이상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사실 전거래일에 이 음봉이 너무 뼈아프게 느껴지셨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도 2% 이상의 강세 보여줬고요. 다우 같은 경우도 1.2%, 러셀 2000 같은 경우도 2% 이상의 강세를 보이면서 전반적인 호조세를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섹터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의 섹터가 다 오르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요. 딱 두 섹터 빠졌습니다. 헬스케어와 consumer staples를 제외하고 9개 섹터 모두 올라줬고요. 가장 많이 오른 건 역시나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였습니다. 업종 2% 이상의 강세를 보였고요. 상승 종목 수도 확실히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다우에서 22종목, S&P 500에서 350개가 넘는 종목들이 올라가는 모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완화가 되면서 이 정도는 이라고 해석하는 모습이었고요. 트럼프 대통령뿐만 아니라 제이디 밴스라든지 베센트 재무장관도 나서서 인터뷰를 하면서 생각보다 그런 것 아니다라고 진화하는 모습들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채권 시장은 콜럼버스 데이로 휴장에 들어갔고요. 오늘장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JP모건에서 안보 및 회복력 이니셔티브를 발표하게 되면서 투자 섹터를 4가지로 발표했거든요. 여기에 들어가는 종목들의 강세가 두드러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Heatmap 보시면 아마 마음이 좀 편안해지실 것 같습니다. M7 종목 모두 올라줬고요. 반도체 하드웨어 쪽은 대부분 강세를 보인 하루였습니다. 그중에서도 구글의 강세 눈에 띄었고요. 역시나 엔비디아도 2.8%까지 오름폭을 보여줬습니다만 애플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의 반등은 상대적으로는 좀 약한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하드웨어 쪽 대부분 좋았는데 아리스타 네트웍스만이 혼자 약세를 보였고요. 뒤에서 뉴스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JP모건에서 투자 소식 있었죠. JP모건 함께 올라주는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만 확실히 잘 버텼던 필수 소비재 쪽이 쉬어가는 모습들 나타났다는 거 함께 체크해 보시면서 전반적인 강세장 함께 한눈으로 확인해 보셨습니다. 그렇다면 베센트 재무장관의 인터뷰부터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센트 재무장관이 폭스비즈니스와 함께 인터뷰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주말에 중국이랑 이미 만났다라는 코멘트를 내놨습니다. 조만간 미중 정상회담 개최될 것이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에서 시 주석과 회담을 할 예정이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과 한국에서 만날지 모르겠어 라고 했습니다만 그것을 일축하는 모습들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죠. 실질적으로 긴장 완화를 했고 이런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희토류 규제 같은 이런 중국의 조치는 시진핑 주석이 아니라 일부 강경파에서 막 하고 있는 거라서 시진핑 주석은 안 그런 것 같다라는 코멘트도 함께 내놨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관세가 11월 1일까지 발효되지 않을 것이라고 언급하기도 했다라는 이야기를 내놓으면서 시장은 안심하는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전자산으로의 선호 심리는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이 요즘의 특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금과 은의 상승세가 최근에 굉장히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금도 사상 최고가 기록했습니다. 3% 이상의 강세를 보여주면서 연초 대비 58% 늘어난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4,000달러를 넘겨내고 있습니다. 4,129달러 터치했고요. 은 같은 경우도 요즘 사상 최고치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거든요. 온스당 50달러 넘겨내면서 또 6%가량의 오름세를 보여줬습니다. 미중 무역 분쟁이 지금 당장 이 순간에는 어쨌든 무마가 되긴 했습니다만 사실 트럼프 임기 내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은 사실이죠. 거기다가 유동성이 풀리는 금리 인하 시기에 들어왔다라고 보면서 금과 은이 함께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플래티넘 같은 경우도 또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채권 시장 같은 경우는 콜럼버스 데이로 휴장에 들어갔다는 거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목 이야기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목을 또 오픈 AI라고 적어봤습니다. 모건 스탠리에서 이 AI ecosystem을 이야기하면서 무슨 이야기를 했었냐면 모든 길은 약간 오픈 AI로 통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엔비디아하고도 하죠, AMD하고도 하죠, 오라클하고도 하죠, 코어위브하고도 하죠, 뭐 데이터 센터와 관련된 모든 것들은 지금 오픈 AI 발 뉴스로 크게 크게 움직이는 모습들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브로드컴이었습니다. 오픈 AI와 ASIC 칩이라든지 10기가와트 규모의 맞춤형 AI 가속기 개발을 발표하게 되면서 브로드컴이 오늘은 오픈 AI의 힘에 입어서 9.8%가량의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확실히 좀 반등을 시원하게 해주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과연 이 오픈 AI 발로 시작된 뭐라고 해야 될까요? 투자 소식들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좀 기대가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브로드컴뿐만 아니라 오늘 웬만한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 다 올라줬습니다만 역시나 볼 건 엔비디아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함께 듭니다.
메타와 오라클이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 네트워크 속도를 올리기 위해서 스펙트럼 X 이더넷 스위치를 도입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어쨌든 간 엔비디아 제품 없이는 이 AI 생태계를 만들기가 어렵다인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 다시금 반등해주면서 2.8%대 오름세 보여줬고요. 188달러 32센트에서 거래 마감지었습니다. 오라클 같은 경우도 함께 5% 이상의 강세를 보여줬는데 오라클은 또 다른 소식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블룸에너지가 급등했죠. 브룩필드와의 계약 소식이 있었는데 이 이후에 오라클이 힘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상관인가 하고 찾아봤더니 블룸에너지가 3개월 안에 오라클 데이터 센터에 첫 제품을 배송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 오라클도 확실히 이 value chain 안에서 좋은 자리를 확보하고 있다라는 평가 받고 있습니다. 오라클 같은 경우는 5% 이상의 강세 보이면서 다시금 308달러 선에서 거래 마감 지었고요. 아, 이렇게 다들 잘 가고 있는데 오늘 빠졌던 종목이 바로 아리스타 네트웍스입니다. 메타와 오라클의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빠지는 모습이었는데요. 아리스타 네트웍스의 메타향 매출이 15%나 된다라고 합니다. 경쟁 심화 우려에 홀로 좀 빠졌다는 것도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른 AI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은 일제히 잘 가는 모습들 가져가고 있습니다. 퀄컴 같은 경우도 5% 이상의 강세를 보여줬는데요. 중국의 반독점 조사에 대해서 인정하고 우리 조치 취하겠다라는 코멘트를 내놓으면서 5%가량의 상승세 함께 보여줬습니다. 어플라이 머티리얼즈뿐만 아니라 요즘 반도체 장비주들도 정말 달려가는 섹터 중에 하나죠. 오늘 같은 경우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목표 주가를 꽤 많이 올려줬습니다. 180달러에서 250달러의 콜을 줬고요. 투자 의견 자체도 올려줬는데요. 웨이퍼 투자 급증하는 것에 수혜를 받고 value 매력이 있다라는 평가 받게 되면서 오늘 반도체 장비주들 전반적인 4% 이상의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어플라이 머티리얼즈도 4.5%대 오름세로 거래 마감 지었다는 것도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 잘 가고 있는 반도체주인데 그 안에서 또 눈에 띄는 건 바로 마이크론을 필두로 한 메모리 관련된 종목들입니다. 삼성전자가 12조 원의 실적을 발표했다라는 것을 본다면 확실히 메모리 쪽에 계속해서 좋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라고 느껴지는데요. BNP 파리바에서 투자 의견을 두 단계나 올려줬고요. 목표 주가를 100달러 수준에서 270달러로 올려줬습니다. 메모리 슈퍼사이클의 초기 국면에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마이크론 상당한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BNP 파리바에서 이야기하게 되면서 마이크론 또다시 6%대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192달러 함께 터치를 했고요. 이 소식이 전해지고 또 다른 반도체 메모리 관련된 종목들 콜을 잘 받게 되면서 샌디스크 같은 종목들 15% 이상의 강세 보여줬습니다. 그 외에 다른 메모리 관련된 종목들도 아주 시세를 잘 쓰는 모습들이었는데요. 웨스턴 디지털이라든지 다음 종목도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 넘어가 볼까요? 씨게이트 같은 경우도 2%, 웨스턴 디지털도 2.3%, 2.9% 이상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씨게이트 같은 경우도 시티에서 AI storage 수요 확대를 반영한다. 목표 주가 150달러 콜이 있었고요. 웰스파고에서는 240달러 콜을 주더라고요. HDD 수요의 구조적인 증가를 반영해야 한다라고 하면서 너무 많이 올라서 이퀄 웨이트입니다만 목표 주가는 240달러 콜을 줬다는 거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웨스턴 디지털 같은 경우도 시티에서는 HDD라든지 낸드 업황 개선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목표 주가 135달러 줬고요. 웰스파고에서도 차세대 HDD 기술 기반의 upside가 기대된다라고 하면서 목표 주가 150달러 콜을 받게 됐습니다. 확실히 메모리 관련해서는 슈퍼사이클에 들어와 있다는 것이 이런 증권사의 콜들을 보면 느껴지는데요. 계속해서 잘 달려갈 수 있을지 함께 체크해 보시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메모리 관련된 종목들뿐만 아니라 AI 섞여 있는 종목들 대부분 강세를 보여줬는데요. 특히나 빅베어 AI가 22% 이상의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사실 소식이 좋았는데 트럼프 대통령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이게 꺾이는 모습들이었거든요. 빅베어 AI 미국 해군과 파트너십 체결 소식이 있었는데 이것이 다시금 부각되면서 22%대 급등세 보였고요. 사운드하운드도 10%, C3AI 같은 종목들도 8% 이상의 강세를 보여주게 되면서 확실히 AI 쪽 반등이 강하게 나오는 모습들 함께 체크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약간 아쉬운 이야기가 나오는 종목으로 이어가 볼까요? 바로 애플입니다. 미중 무역 분쟁의 가장 피해주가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금요일 이후에 월요일 이제 반등을 했는데 그 반등폭이 썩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제프리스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애플이 무역정책 불확실성의 중심에 있어서 하락 리스크를 주의해야 한다라고 하면서 제가 내용을 좀 자세하게 가져왔거든요. 일단 트럼프 행정부에서 애플이 엄청나게 미국 투자를 했잖아요. 그래서 애플 스마트폰에 대한 관세가 없을 것이라고는 하는데 이건 조정될 가능성이 충분히 남아있다. 미국과 인도의 무역 정책, 왜 인도를 이야기하냐? 바로 생산기지를 인도 쪽으로 옮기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어서죠. 미국과 중국의 무역 정책 향방 또한 애플의 주요 리스크다. 원자재 가격 변동 속에서 애플의 제조 원가가 상승하는 것도 부담이고 아이폰 17 잘 팔리는 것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투자 의견 언더퍼폼의 목표 주가를 아주 소폭 내려주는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확실히 이 무역정책 리스크가 불거졌을 때 M7 종목 중에서 가장 타격을 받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과연 이번 미국과 중국의 리스크 또 인도와의 리스크 어떻게 풀려가게 될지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늘장의 가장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JP모건의 투자 소식을 좀 정리하고 종목들의 종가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JP모건에서 안보 및 회복력 이니셔티브를 발표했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요. 미국의 국가경제안보 회복력의 핵심적인 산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10년간 1조 5천억 원 규모의 자금을 조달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그중에서 직접 투자 규모만 100억 달러가 넘는다라고 합니다. 희토류, AI, 방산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투자할 섹터 4가지를 제시를 했습니다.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핵심 광물, 로봇 공학을 포함한 공급망 첨단 제조, 방위, 그리고 자율주행 시스템, 드론, 보안 통신을 포함한 국방 항공우주, 배터리 저장, 전력망 복원, 에너지, 그리고 AI와 사이버 보안, 양자 컴퓨팅을 포함한 첨단 전략적 기술 분야, 이렇게 4가지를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이야기가 전해지고 시장도 함께 반등을 하게 되면서 정말 강한 탄력을 보여준 종목들이 있더라고요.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맨 마지막 줄에는 조선 이야기가 있어서 가져왔거든요. 마스가 프로젝트에 조금이라도 좀 힘이 될 수 있을지 함께 뉴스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종목들의 흐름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도 이 소식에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일단 미중 무역 갈등이 약간은 누그러지는 모습이 보였죠. 전기차에 희토류 돌아가는 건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옵티머스에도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5%가량의 반등을 보여줬고요. 상하이 기가팩토리가 4분기 생산량을 더 늘린다라는 이야기도 전해줬고, 스페이스X에 대한 기대도 JP모건의 투자 발표로 받아가게 되면서 테슬라 5.4% 이상의 강세를 함께 보여줬습니다. 다음으로 강세를 보인 섹터도 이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희토류 관련된 종목들인데요. 일단 MP머티리얼즈가 20% 넘게 급등을 했습니다. 95달러까지 터치를 하고 있는 MP머티리얼즈죠. 미국 정부에서 투자한다, JP모건에서 투자한다라는 소식 지속적으로 어떻게 주가의 향방을 가르게 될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너지 퓨얼스도 마찬가지입니다. 16%대 급등세 보였습니다. 퀀텀스케이프 같은 경우도 이 안에 희토류라든지 여러 가지 전략적인 자산들이 좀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함께 15%대 급등으로 마감지었다는 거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강세를 보인 섹터가 있습니다. 함께 살펴볼까요? JP모건의 투자 소식과 함께 블룸에너지 때문에 오늘 SMR이라든지 SOFC 관련된 종목들 미국장에서도 좋았거든요. 일단 블룸에너지가 26%대 급등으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브룩필드와 함께 AI 데이터 센터에 연료전지를 설치하는 장기 협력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소식이 함께 전해졌습니다. 거기다가 오늘 SMR 관련된 종목들의 분위기도 굉장히 좋았고요. 뉴스케일 같은 경우가 14%, 오클로도 16%대 급등으로 마감 지었습니다.
여기에 양자 관련된 종목들도 함께 급등을 JP모건의 소식에 강세를 보여주는 모습들이었는데요. 거기다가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복잡한 화학 시스템 시뮬레이션에서 더 높은 정확도를 달성해서 기후변화 완화에 기여할 수 있다라는 보도자료를 내놨다라는 소식도 함께 전해졌습니다. 아이온큐 같은 경우 16%대 급등 보였고요. 리게티 같은 경우도 25%, 디웨이브 퀀텀 같은 경우도 두 자릿수 20% 이상의 강세를 보여주면서 오늘 양자 관련된 종목들도 급등세 보였다는 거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좀 중국 소비 관련된 종목들 이야기로 마무리를 지어볼까 합니다. 아무래도 미중 무역 분쟁 때문에 많이 빠졌기 때문에 반등을 하기는 했는데요. 체크해볼 뉴스가 있는 것 같아서 주가 좀 가져와 봤습니다. 10월 20일부터 23일 사중전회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아마 대규모 경기 부양책이 나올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죠. 그로 인해서 중국 시장 더 올라갈 수 있고 소비 심리 좀 살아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 나오고 있는 만큼 좀 체크해볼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에스티로더에 대해서도 오늘 좋은 콜이 있더라고요. 에스티로더가 중국 소비와 관련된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면 주가가 오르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골드만삭스에서 중립에서 매수로 투자 의견 올려줬고요. 목표 주가도 76달러에서 115달러로 주게 되면서 소비 회복에 대해서 기대감을 가진다라는 코멘트를 내놨습니다. 때문에 5% 이상의 강세를 보인 에스티로더고요. 중국 상장, 특히나 소비 관련된 쪽이 강세를 보였다는 것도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